안녕하세요. 랑이네 집밥 여름감기에딱 오이부추무침 시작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오이 두 개, 한 개 반, 부추 한 줌 정도, 굵은 소금 조금, 국간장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다진 마늘 조금, 그리고 나중에 고춧가루 한 스푼이 필요해요.
먼저 오이는 소금에 깨끗이 씻어주세요. 그리고 밑둥을 잘라냅니다. 그리고 채 썰어주세요. 채 썬 오이는 볼에 담아서 소금에 절여주세요. 저는 삼십 분 정도 절였어요. 삼십 분 뒤엔 물이 생기는데요. 그 물을 조심조심 따라 버려주세요. 찬물에 깨끗이 씻은 부추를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. 저는 아기용도 만들 거기 때문에 한 입 크기보다 조금 작게 썰었어요. 이제 양념을 할 건데요. 국간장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다진 마늘 조금, 그리고 설탕 한 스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소스를 골고루 묻도록 버무려주세요. 너무 세게는 하지 마시고요. 살살 버무려주세요. 소스가 어느 정도 배었으면 안 매운 아이용은 조금 덜어주세요. 어른용은요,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더 맵게 하시고 싶으면 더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골고루 버무려주시면 돼요. 완성되었습니다.